안녕하세요. 산쌤입니다. 자, 함께 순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sanctuary라고 하는 안식처는 뭔가 반만 뭔가 인위적인 그런 공간이더라라고 나와요. 근데 여기서 at first glance appear 별표하시면 처음에 딱 봤을 때는 뭐뭐처럼 보인다라는 표현으로 처음에 봤을 때는 이런 것 같아. 하지만 하고 뒤에서 이제 깨지는 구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게 처음에 봤을 때는 꽤 similar to zoo, 동물원이랑 되게 비슷하다라고 해요. 그리고 동물이랑 어떻게 비슷한지에 대한 설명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럼 이 동물원이랑 처음에 봤을 때는 되게 비슷한 이 sanctuary라고 하는 안식처, 피난처가 있는데 하지만 B번으로 가셔서 however로 깨집니다. 그래서 B로 바로 연결해 보시고, 자, 하지만 우리 동물원이랑 다른 점이 있어요. 자, 동물원의 다른 점. 자, 그 안식처, 피난처, 그러니까 조수 보호구역이라고 이제 sanctuary가 나와 있죠. 보호구역이라고 할게요. 자, 이 보호구역의 목적은 사실은 동물원이랑 다른 점은 뭐냐면 is not to keep animal captive. 자, 동물들을 포획한 상태로 유지를 시키는 게 아니에요. 자, but to hold them, 그들을, 즉 동물들을 holding을 시키는 건데, 보호를 하는 건데, temporarily, 일시적으로만 보호를 해주는 거예요. 자, 뭐 할 때까지 이제 그런 이제 시간까지, 그러니까 그들이 뭔가 재활을 하거나 안전하게 다시 release, 밖으로 이제 나갈 수 있게끔 될 때까지는 일시적으로 조금 보호해주는 게 이 보호구역이라고 합니다. 자, 어떤 동물들은요, 아마도 무한적으로 거기 있을 수도 있어요. 자, due to 왜냐면 어떤 복잡한 이유 때문이고, 자, 그것이 이제 그 wild, 그러니까 야생에 가게 되면 그들의 생존에 있어서 뭔가 좀 그 야생의 어떤 생존을 막는 어떤 복잡한 어떤 이유들, 혹은 병이 있으면 그러니까 무한으로 이제 여기 보호구역에 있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C의 also 때문에, 자, 그리고 또한 요런 구역도 있어요라고 하기에는, 자, 앞에 어떤 구역이 여러 가지가 있고, 그리고 여기 또 이런 구역도 있다라고 내용이 들어가야 되고요. 자, 그래서 B 다음에 이제 우리 A번을 한번 가보시면, 자, 많은 이런 이 보호구역 모델은 operate 운행을 하는데, 이렇게 혼합된 접근의 어떤 시설들, 자, 그 안에는 이제 side open이라고 하는 열린 이제 공간이 있는 곳이죠. 이 ecotourist들한테 있어서 이제 그런 동물들이 무한으로 이제 있을 수 있는 공간이고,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 rehabilitation site라고 하는 뭔가 재활하는 어떤 그런 공간이 있을 수 있어요. 자, 그 재활하는 공간은 뭔가 이 대중들하고 좀 가깝고요. 자, 그리고 동물은 이제 프라이버시하게, 그러니까 이제 좀 사적으로 이제 private하게 이제 이렇게 훈련을, 아, 훈련이 아니라 recover, 회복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public과는 조금 가까운 그런 곳에 있기도 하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C번에 또 뭐도 있느냐? Pre-release enclosure라고 하는 어떤 울타리가 있냐면 이제 준비를 하는 거죠. 미리 이제 놓아주기 전에 이제 하는 준비 단계의 어떤 enclosure가 또 있고, 자, 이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있냐면 자연환경이랑 이제 simulate 좀 비슷해요. 꽤 가능한 한 꽤 이제 비슷하고요. 뭐 하기 위해서 이제 동물이 be ready for release, 그쵸? 이제 나가야 되는 거죠. 이제 나갈 수 있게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pre-release라고 하는 구역도 있더라라고 하는 내용이 C번이 뒤로 넘어가야 되죠. 그래서 C번이 제일 마지막으로 가고요. 혹시나 C를 처음으로 가신 분들은 C번 내용이 이제 풀어준다라고 하는 내용 자체가 동물원이랑 사실 반대 개념이다라는 걸 아셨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박스 문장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박스에서는 우리 이 sanctuary에 대한 내용으로 여기가 실제로 처음에 봤을 때는 뭔가 동물원이랑 비슷해. 자, 동물원이랑 비슷해 하지만 자, B번에서 깨주죠. 동물원이랑 다른 점은 하고 깨주면서 자, A번에 이런 공간도 있고 그리고 C번에 이렇게 다른 공간도 있어. 이 C번의 다른 공간은 계속해서 놓아주는, 그쵸? 동물원과 다른 내용으로 놓아주는, 동물들을 놓아주는 준비 단계의 구역이다 라고 정리를 해주시면서 자, 마무리를 해주신다면 정답은 우리 B로 가고 그 다음에 A로 가고 C로 가면 되겠죠. 그래서 B, A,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